24년 고1 10월 모의고사 30번 보자. 허버트 사이먼은 won his Nobel Prize, 그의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For recognizing our limitations in information, time and cognitive capacity. 그러니까 우리의 한계를 인지하는 것에 대해서 노벨상을 받았대. 뭐에 있어서 한계냐면 정보와 시간과 그다음에 인지적인 능력에 있어서. 이 사람 노벨상 그 행동경제학에서 받은 거야. 행동경제학에서 받은 거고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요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정보나 시간이나 뭐 인지적인 능력에 있어서 우리가 전부 다 한계를 가지고 있잖아. 모든 정보를 다 가져갈 수 없잖아. 그래서 우리는 완벽한 합리성보다는 제한된 우리의 시간이나 그치 인지 능력이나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런 거나 전부 다 제한된 합리성 안에서 우리는 생활하고 있고 그 제한된 합리성에서 각자 맡은 역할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 발전해 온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개발자는 개발자의 능력에 있어서, 소비자는 그 소비자의 능력에 있어서, 그 다음에 판매자는 그 판매자의, 그치? 여러 가지 각자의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서 계속적으로 발전해 온 거다라는 게 이 사람이 받은 행동경제학에서의 노벨상인 거야. 무슨 말인지 좀 보자고. As we lack the resources, 뭐뭐 하기 때문에, as because 대신 쓰인 거지. 뭐뭐 하기 때문에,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the resources, 그 자원들이 부족한데, 부족하대. 무슨 자원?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자원들 꾸며주지. compute 계산하다지. 계산하다. 계산하는 거. The 뭐야 compute answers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어떤 대답을 해답을 계산하기 위한 자원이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어떤 뭐 컴퓨터에 뭐 엑셀에서 무슨 작업을 하는데 이게 왜 더하기가 나오고 플러스 뭐 이거 합치면 왜 합산 계산이 막 되고 이거 원리를 전부 다 이해하고 쓰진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독립적으로 내가 이걸 전부 다 계산을 해서 엑셀은 이런 원리에 의해서 저렇게 하고 어떤 코드를 썼고 다 모르지. 그럼 그 사용 방법만 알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런 자원이 전부 다 그걸 전부 다 알으려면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공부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시간도 쓰고 뭐도 하고 인지적 능력도 올려야 되고 이런데 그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분배한대. The computation, 그 계산을. compute, computation, compute 계산하다, 얘는 계산을 뭐에 걸쳐서 across the population, 그치? 모든 우리 인구 전체 인구에 걸쳐 복잡한 계산을 각각 분배를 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solve 해결합니다. dispute 1번, 2번 solve the answer slowly, 그 해답을 천천히 해결한대. generation by generation, 세대에 걸쳐서.
당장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어느 정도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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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할 수 있다는 거지. Then 그러면 all we have to do, all이 주어, 그 다음에 여기 두고 관계대명사 that 생략인 거고 우리가 have to do 해야 하는 것이 되겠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is socially 사회적으로 learn 배우는 것입니다. Is하고 learn 동사 두 개잖아. 여기 누구 생략? to 부정사에 to 생략된 거야. be동사 뒤에 혹은 have 동사 뒤에 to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is to learn 배우는 것입니다. 뭐를 배우는 거래? learn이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도 데리고 있겠지. 요 to 부정사 자체가 요 전체가 뭐가 되는 거고 문장에 보어 되겠지. is란 동사에 붙어 있는 보어. 그다음에 to 부정사니까 뒤에 동사 있으니까 동사로서의 기능 누구 뒤에 목적어 데리고 있는 거. 배우는 것입니다. The right answers. 그 올바른 해답을 사회적으로 배우는 거래. 그러니까 계산적으로 배우고 그 원리성을 배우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배운다고. 사회적으로 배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밑에 있는 문장. You don't need to 중요한 거지. 뭐뭐 할 필요가 없다고. 같은 말로 벌써 don't have to 쓰지. 그다음 누구 need not으로 써도 상관없어. 조동사 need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 Understand 이해할 필요가 없다고. How 어떻게 너의 컴퓨터나 혹은 toilet 그치 화장 뭐 화장실이 아니라 변기가 작동하는지를 컴퓨터가 어떻게 어떤 원리를 가지고 그 뭐 반도체는 무슨 역할을 하고 뭐하고 이거를 우리가 이해하면서 이해할 필요가 있다 없다? 이해할 필요가 없잖아. 그걸 이해하면서 살아온 게 아니니까. 그래서 understand 뒤에 의문사절 전체가 목적절 되겠고 세미콜론 찍고 다시 설명. You 너는 그냥 단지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사고 항상 need to 나오면 해석 뭐야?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럼 뭐뭐하게 될 뭐야? Be able to use 사용할 수 있을 필요만 있대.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필요성만 가지고 있대. 뭐를 사용하는 거야? The interface and flush. 그치? 컴퓨터의 그 인터페이스와 그죠? 우리 뭐 윈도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인터페이스와 그다음에 flush 물을 내리는 거, 물 내리기를 사용 가능할 필요가 있을 뿐이다. 그것만 할 수 있으면 된다. All that 그치 모든 것 어떤 모든 것 that needs to be transmitted 그치? 오, 모든 것인데 뭐 하는 거야? 뭐뭐 할 필요가 여기 있지. 뭐뭐 할 필요가 있는 거. Be transmitted 전달되어질 필요가 있는 그 모든 것은 주어. Is which button to push 어떤 버튼을, which는 관계대명사 아니지, 의문사지. 어떤 버튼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구문 뭐뭐 해야 할지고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다. 여기서는 which button you should push가 되겠지. Which button you should push. 오케이. Which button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하는지. 여기 전체가 그래서 보어절 되겠지. Is의 보어절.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할지가 전달될 필요가 있는 거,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되냐 이거야. Essentially 근본적으로는 how to interact with technologies 어떻게, 그치? 어떻게 의문사 뒤에 또 to부정사 어떻게 상호작용할지 with technologies 기술과 뭐라기보다는 how they work 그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작동하는 방법을 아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떻게 그 기술을 가지고 상호작용하는지 이게 뭐다? 우리가 전달해야 되는 모든 것이다. 자동차가 어떻게 굴러가고 어떤 기술이 있고 뭐가 있고 이거를 찾는 게 아니라 뭘 하는 거라고 우리? 그지? 그 상호작용 방법, 그걸 사용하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된다. 왜 우리가 그걸 전부 다 알기에는 너무나, 그죠? 완벽하게 다 알기에는 시간이나 자원이나 모든 게 다 부족하니까. So and so instead of holding more information. 그렇다면 뭐 하는 것 대신에 instead of 전치사 뭐뭐 대신에 뭐 하는 것 대신에 holding 동명사로 전치사 뒤에 전명구 만든 거지. 잡고 있는 것 대신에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 대신에 than 뭐보다 we have 우리는 가진데 정신적 수용할 수 있는 것보다 for and indeed need to know 그리고 정말로 indeed 하면 정말로 need to know 알 필요가 있는 것, 알 필요가 있는 그런 것보다까지 잘라야지. 여기 than절 전부 다.
We have mental capacity. 우리가 정신적 수용을 할 수 있는 것보다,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아, 뭐야, need to know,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그런 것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는 것 대신에, 그지? 그러니까 너무 넘쳐나는 정보나 아니면 정신적 수용계를 넘쳐나는 그런 것들을 가지게 되는 것보다 우리는 could detect 뭐야, dedicate, 바칠 수 있습니다. 헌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large brains, 우리의 큰 두뇌를 어디에? A small piece of a giant calculation, 아주 작은 부분에, 우리의 거대한 계산에. 거대한 계산이라는 건 뭐야? 세상이 전체가 돌아가는 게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원리를 다 알게 되는 거지. 근데 그런 전체 엄청난 거대한 계산 중에서 아주 작은 조각에다가 바친다. 뭐야? 이거와 상호작용하는 방식만 알고 있으면 된다는 거지. 그죠? 우리가 나머지는 다른 인간들이, 우리도 똑같이 인간이니까 다른 인간들이 해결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해결하고 전달해야 되는 거는 이거와 상호작용하는 방식만 알고 있으면 된다. 이런 얘기인 거야. We understand. 우리는 이해합니다. 사물을 잘 이해한대. 뭐 할 정도로 충분히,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benefit, 이득을 얻을 정도로 충분히. 뭐로부터? them, 그것들로부터. them은 뭐야? things, 사물이겠지. 우리는 그 사물로부터 이득을 얻을 정도로 충분히 사물을 잘 이해를 한다. But <clears throat> 이해는 하지만 all the while, 그러면서 외워야 되는 거지. All the while, 그러면서 we are making small calculations. 우리는 해내고 있는 중이래, 작은 계산들을. 어떤 작은 계산이냐면 that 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contribute to 뭐뭐에 공헌, 기여하다. A large whole, 그 큰 전체에 기여하는 그런 작은 계산을 하고 있는 중이래. 무슨 말이야? 우리는 소비자로서, 그치? 이렇게 사용하고 저렇게 사용하고 이게 불편하다 뭐하다 하면은 다시 연구 개발하는 그 사람들, 그 다음에 뭐 판매를 담당하는 사람들, 뭐 자원을 담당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시 전부 다 확인하고 발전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는 소비자로서의 그 작은 계산에 공헌하고 있으면 된다는 거지. We are just doing. 우리는 그냥 행하고 있는 중이래. 우리의 부분 뭐 있어? In a large computation. 큰 계산에서, 인류의 그 큰 계산에서 우리가 맡고 있는 부분을 그냥 행하고 있는 중이다. For society's collective brains. 뭐를 위해서? 우리 사회의 그 집단 두뇌를 위한, 큰 뭐야, 집단적인 두뇌를 위해서 큰 계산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우리의 역할을 하고 있는 중인 것뿐이다. 요 말로, 요 개념으로 노벨 물리학, 노벨 행동경제학상 받은 거지. 까지 마무리하고 32번 가보자.